지금 조금 더 끓였어요. 기장멸치와 카레가루, 멸치액젓하고 넣고 김치가 굉장히 돼지고기 기름에 의해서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간장도 살짝 조금 더 넣었어요.
시에서 온 시청자 제보 영상입니다.
물을 붓고 끓이고 붓고 끓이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에 에코!
부산시에서 온 시청자 제보 영상입니다.
고양시에서 온 시청자 제보 영상입니다.
오!
강원 양양군에서 온 시청자 제보 영상입니다.
김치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청주시에서 온 시청자 제보 영상입니다.
밥이 생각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
현장 촬영 시 모바일은 가로 방향으로 촬영하고 영상과 함께 현장 내용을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밥도 넣고 그리고
당신의 제보가 오늘의 뉴스를 만듭니다.
통삼겹 아직 덜 잘린 거 해서 한입 크기를 넣고 묵은지, 돼지고기 이것을 뭐라고 해야 돼? 그리고 마늘 고추장도 넣고 한 쌈 말아서 쌈말이? 초밥, 쌈말이가 아니고 초밥 모양으로 해서 근데 여기 와사비도 와사비, 이 현실 와사비 <laughs>
3분 이상 상담 완료 시 전후 좌우 위 다섯 방향으로 더욱 따뜻하게 다방향 난로 지정.
고추냉이장을 올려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집 좋다. 축하해.
에이, 대출이 반이야.
그런데 묵은지가 일단은
언니, 난 아직 전세야. 어떻게 장만한 집이니? 화재보험을 꼭 들었나 봐.
이렇게 부드러워졌잖아요. 엄청.
괜찮아. 아파트 관리비에 화재보험료 다 포함돼 있어.
아파트에서 가입한 보험만으로 피해 보상을 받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고추장, 식이섬유가 부드러워졌으니까
이 아파트에서 가입하는 단체 보험은요, 보장 금액이 적을 수도 있고 이 보상 절차가 생각보다 어렵거나 오래 걸리고 복잡할 수가 있습니다.
묵은 김치, 고추장, 부드러운 돼지고기
더구나 우리 집 불이 옮겨 붙은 경우에는 다른 집까지 배상해줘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개인 화재보험이 필요합니다.
위에
3분 이상 상담 완료 시 전후 좌우 위 다섯 방향으로 더욱 따뜻하게 다방향 난로 지정.
집된장까지 빠라빠빠빠.
우리 집 불이 이웃집까지 번지면 그 집 손해도 배상해줘야 할 수도 있어. 그걸 배상해줘야 돼? 그래서 화재가 무서운 거야.
이 메뉴를 이름을 정해볼 거예요.
내 실수든 잘못이든 우리 집 불로 인해 이웃집에 피해가 가게 되면 그 피해는 모두 자신의 책임이 될 수 있습니다.
넌 들어놨니? 언니, 나 전세 살아.
3번 끓인
내 집도 아닌데 내가 보험을 왜 들어? 불난 집 원래대로 고쳐줘야 할 때.
돼지고기 김치 초밥?
그래서 화재보험에 가입해야 하는 거죠.
네, 밥은 초밥이었네.
화재로 인한 가재도구 피해도 건물 피해도 보상받을 수 있고 임시로 살 곳도 구해야 하고 화재 벌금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면 3번 끓인 세 번 돼지고기 위에 김치,
누수 피해도 도난 피해도 보장이 되니까 든든하죠.
화재만 보장되나요?
김치에 마늘고추장, 마늘고추장에 집된장까지, 그
화재 보장도 운전자 보장도 상해 보장도 됩니다.
보험 하나로 화재, 운전자, 상해 보장도 된다고요?
안에 팥까지.
2001년부터 2019년까지 국가 고객 만족도 손해보험 부문 19년 연속 1위 삼성화재라면 가능하죠.
빠라빠빠빠 하는가? 근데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무배당 행복한 안심 파트너.
와우! 삼성화재!
전화로 상담부터 계약까지 믿고 가입할 수 있어야겠죠?
지금 <clears throat> 글로벌한 시대잖아요.
그래서 삼성화재입니다.
보험계약 체결 전 설명서 및 약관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외국어도 살짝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Soft is very palm eating
연합뉴스TV는 대한민국 뉴스의 시작을 알리는 대표 보도 채널로서 24시간 깨어있는 방송으로 공정하고 균형 있는 뉴스만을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닌가? Pork eating, pork soup. 일단 <laughs>
연합뉴스TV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멈출 수 없는 이 맛. <clears throat> 끝내주네. 끝내준다는 말은 여기서 멈춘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것보다 더 맛있을 수가 없다.
연합뉴스 TV.
지금부터는 국물에 돼지 기름하고 돼지고기 기름과 김치 안에서 배어져 있던 것 확 올라와서 기름이 둥둥 떠있는데
저는 요즘 부쩍 바빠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광동 침향환으로 지친 몸을 깨웁니다.
김치 위주로 해서 부드럽게 해서 따뜻하게 해서 먹는 것이 오히려 더.
침향도 광동이 만들면 다릅니다. 당신도 광동 침향환으로 깨어나십시오. 요즘 광동
밥도둑? 밥도둑은 없어요 요즘에.
광동 침향환?
도둑이 제일 싫어하는 말?
침향이 많이 들었던데.
누가 봐?
그래? 기력, 광동 침향환.
눈에 띄네.
광동이 보장하는 세 가지 특별한 약속. 첫째,
도둑이 제일 싫어하는 아이스크림이 누가 봐래요.
둘째, 최대 함량 보장.
그리고 제일 싫어하는 과자가 눈에 띄네 이래요.
국내산 전통원료 엄선. 57년 광동의 배합 노하우로
그런데 도둑 잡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은 자갈치 과자.
기록된 진귀함
자갈치 과자를 엄청 좋아한대요.
건강의 상징
문어 모양 과자, 그리고 고래 과자.
배양, 비수리, 당귀, 숙지황, 산수유, 오미자 등
요즘 시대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전 잘 모르겠어.
반세기 노하우로
하여튼 뭐 그건 그렇다 치고
기록에 현대 기술력을 더해 완성.
맛있다. 근데 이름을 좀 간단하고 한 번에 피기 딱 오게.
딱 하나.
예를 들자면 소주도 참이슬잖아. 참이슬.
심양한 암송 출시 기념
응? 참이슬 회사 나한테 월급 줘야 돼.
지금 구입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혜택까지 두 박스 주문하시는 모든 분들께 한 박스 더 추가 증정, 여기에 5원 더.
<laughs> 연금까지 추가해서.
고민하지 마시고 상담 전화 주십시오.
그것보다 중요한 사실은
지난 57년간 전통원료 기반의 건강식품을 연구해온 원칙을 바탕으로 원료 선정부터
이것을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한 냄비만 물 육수 옆에다가 딱 넣고 물 넣고 브루스타 위에다 넣고 끓여가면서 친구 셋이서 같이 대화를 하더라도 담소를 나누더라도
감독이 만들어낸 광동 침향환, 하루 꼭꼭 씹어 드시는 순간 역시 다르다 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3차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역대급 함량 침향환.
냄비값 하나만 더 추가해서 그냥 그 냄비 이제 제철소 가서 다시 한번 더 만들어 달라면 되지, 깨끗하게 해서.
자, 들어보세요. 내시경 받다가 대장에서 용종이 발견됐어요.
아니면 추억의 냄비로 가져가시고.
그리고 바로 제거술을 했다면 과연 암보험 가입 가능할까요?
다 태워먹고서는 뭐 가게에다가 주고서는 닦으라 그래. 냄비 닦는 사람도 얼마나 힘든데.
요즘 식도염이니 위염이니 많이들 있으시죠? 만약에 위궤양으로 입원했다가 어제 퇴원했다면 곧바로 암보험 가입 가능할까요?
자리값 따로 그냥 일종의 김치찌개 컵, 그러니까 김치찌개 샵, 커피숍처럼 자리세만
위암, 대장암, 갑상선암, 이미 암에 한번 걸리신 분들도 많으시죠.
내고 김치찌개 값 받고 술은
암으로 고생하셨던 분들, 과연 암보험 가입 가능할까요?
알아서 시켜 먹고 김치찌개 샵, 육수 무한리필, 육수만 무한리필 딱 해서
암보험 가입이 힘들었던 분들을 위해 새로 나왔습니다. 라이나 질문 하나로 암보험.
뭐 더 주세요, 뭐 이거 주세요, 뭐 이럴 필요 없잖아.
크고 작은 수술을 했어도 입원한 적이 있어도 암 같은 큰 병을 앓았어도 질문 하나만 통과하면 가입 가능합니다.
옆에 정수기 있겠다, 뭐 단무지 김치 다 있고 뭐 먹고 싶은 거 또 있으면 뭐 얘기하라고. 추가 안주 그거는 계산 받아야지.
가입 나이도 최대 80세까지. 상담 예약도 딱 20초.
<laughs> 그런데 여기 콩나물 들어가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전화 주세요. 1670-7174. 아침엔 혈압약, 점심엔 당뇨약, 저녁엔 관절약까지 매일 먹는 약만 대여섯 개.
저는 항상 음식 만들 때마다 생각하는 게 어떤 생각을 고려하냐면, 내가 항상 거의 혼자 먹는 밥인데
그런데도 암보험 가입 가능할까요? 그리고 나이 들면 허리도 아프고 말 못할 고민, 이런 디스크나 치질 같은 수술을 하고 나서 바로 암보험 가입 가능할까요?
내 스타일대로 내 입 크기에 맞게 내 마음대로 해서 내 입맛대로 막 마음껏 먹고 싶은데 눈치 봐가면서 시간 체크해가면서 뭐 더 주세요.
크고 작은 수술을 했어도 지병으로 약을 드시는 분도 질문 하나만 통과하면 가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괜히 힘든 척 하시는 사장님들도 계시고 안 힘든 척 하시는 사장님들도 계시고
일반암, 소액암 등 각종 암 진단금은 물론 암 치료비도 특약으로 최대 5년간 보장.
서빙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보는 것보다 그래서 기사식당이 더 편하다는 것인데 진짜 맛집은 달라요.
게다가 암세포만 파괴하는 표적 항암 치료비도 특약으로 보장해 드립니다.
예. 근데 더 중요한 사실은 <clears throat>
지금 바로 1670-7174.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뭐라고 말해야 되지? 셀프 서비스이긴 한데, 예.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확인 바랍니다.
주방에 계신 분들이 운영을 잘 해주려면 사장이 주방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사장이 주방 밖에 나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저는 항상 요리할 때 개념이 이거예요. 다음날에 먹더라도 초라하게 먹지는 말자. 한 번 더 데워 먹더라도. 더 맛있어지는 과정. 그런 것을 고려해 보았어요. 왜냐면 혼자 찌개를 먹으려고 만들어 놨어. 근데 다음날 남으니까 뭐 냄비도 괜히 지저분해진 것 같기도 하고 접시도 지저분해진 것 같기도 하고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을 때가 있잖아요. 그것을 비켜가고 싶은 생각 중에 하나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면 이것은 지저분해진 냄비가 아니고 불려서 어차피 설거지를 할 건데 저만의 추억의 냄비예요.
아무리 아빠 같은 남자라고 말해도 아빠는 서운하시죠. 우리 아빠는 안 올 줄 알았는데. 지금 우리 가족이 하나 되었고 더 될 거예요.
라면 끓일. 근데 한 번 끓였던 음식이 다른 그릇으로 한 번 또 옮겨지면은 모양은 바뀌더라도 맛은 똑같아도
행복은 사람 수만큼 느는 거예요. 크게 보고 더 크게 행복하세요.
새로운 기쁨을 선물하세요.
설거지거리가 두 배가 되니까 그냥 한 곳에 딱 놓고 덜어먹는 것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갤럭시 Z Fold 2.
수고를 덜기 위해서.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그제 800명대로 줄어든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다시 1000명 안팎으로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김치찌개, 돼지고기, 통삼겹살. 엄마 잘 먹을게요.
정부는 거리두기 단계를 현 수준으로 유지할지 격상할지를 이번 주말 결정할 계획입니다.
사랑하는 김여사. <laughs>
거리두기 조치와 별개로 내일부터 내년 1월 3일까지 연말연시 특별 방역 대책이 시행됩니다.
전국 5인 이상 식당 모임 금지래요. 관광 명소 폐쇄래요.
전국에서 5인 이상의 식당 모임이 금지되고 스키장과 주요 관광명소 운영이 중단됩니다.
어쩜 좋아. <laughs> 이렇게 스트레칭 한번
아시아에서 싱가포르가 처음으로 화이자 백신을 들여왔습니다.
그거는.
백신 확보와 관련해 문재인 대통령은 해외 늦지 백신을 접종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 오늘 쌀 한 포대 이거 들고 오느라 정말 힘들었어요. 아직도
윤석열 검찰총장의 직무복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법원의 첫 신문이 2시간여 만에 끝났습니다.
이렇게 돼지고기 기름이 진득해졌을 때는 김치부터 건져 먹는 거.
재판부는 추가 검술 증거 등을 검토한 뒤 내일 심문을 재개합니다.
아까는 국물부터였지만 두 번째는 고기였고 세 번째는 김치예요.
토요일은 누구나지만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습니다. 밤부터 수도권과 강원 영서, 제주를 중심으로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김치가 굉장히 부드러워졌거든요. 이렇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씹지 않아도 그냥 목으로 후 넘어가는 그런 느낌.
뉴스 오늘 시작합니다.
주말에 줄어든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다시 늘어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런 느낌의 식감을 감칠독이 하려면
어제 하루 전국에서 최소 980명이 넘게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인데요.
대솥에다가 일주일 정도 끓였다 줄였다 끓였다 줄였다 끓였다 줄였다.
네, 교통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구아영 기자.
가족들 많은 집안에서나 학창시절에 간신히 먹어볼 수 있는 그런 맛인데 이것으로 해서 대박난 아줌마 같다니까 기사식당이. <laughs> 그 시간대가 딱 있대요. 끓였다 줄였다 끓였다 줄였다 하는. <clears throat> 아, 저기 꺼주세요. 확진자들. 가만히 좀 있어, 집구석에. 돌아다니지 말고.
Helmet.
Upper part. 에게 포장 상태.
괜히 주변 사람들 불안하게 하지 않겠으면 좋겠어.
박수 쳐주시고 호응해 주시니까 그게 만큼은 정말 영원한 친구 같은 그런 느낌이
어머, <clears throat> 벌써 아침마당에 나오네.
아, 영원한 친구 나왔습니다. 네, 이게 뭐 방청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만 사실 가요 평론가급의 해설을
Good morning. 지금까지
아이고.
해주시는 네.
정이었습니다.
김수찬 씨의 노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지루하셨나요?
평론가.
레이 윌리엄스.
아니, 아니요. 저는 김수찬 씨가 나.